조용하고 우아하고 독립적이면서도 다정한 존재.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하죠. 고양이는 최고의 반려동물이다라고. 고양이가 최고의 반려동물인 이유. 혼자서도 잘 놀아요. 일하는 집사가 죄는 아니지만 고양이는 기다려주죠. 낮엔 자고 밤엔 가끔 맘대로 뛰고 스스로 청결을 유지해요. 하루의 반 이상을 그루밍에 쓰는 깔끔쟁이. 스스로를 닦는 그 모습 왠지 뭉클하죠. 조용해요. 소리 없이 다가와 조용히 머무르고 그 조용함이 오히려 더 큰 위로가 되죠. 집사의 기분을 눈치 봐요. 울적할 때 슬그머니 무릎 위에 와서 아무 말 없이 앉아주는 그 존재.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이케아 선반이 침대가 되고 신발장 위가 전망대가 되죠. 아기자기한 행동이 많아요. 물컵 업기, 고양이 탭댄스, 그리고 갑작스런 줍줍 뽀뽀까지. 너만 보여요. 세상 쿨한 척하면서도 집사 화장실까지 쫓아오는 너. 다 알고 있어. 넌 나 없으면 못 살아. 하지만 집사라면 모두 공감할 단 하나의 현실. 그건 바로 화장실 문제. 모래는 매일 튀고, 냄새는 금방 퍼지고, 청소 안 하면 고양이도 스트레스. 고양이도 깨끗한 걸 좋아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걸 항상 맞춰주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집사들 사이에서 필수템이 된 게 있어요. 바로 고양이 자동 화장실. 냄새 걱정 없이 자동 정리. 배변 직후 센서 작동으로 실시간 청결 유지. 앱으로 건강 체크까지 가능. 적외선 감지로 더욱 안전한 운행. 고양이 배변 악취와 번거로움에서 벗어나 보세요. 고양이는 최고의 반려동물이에요. 그리고 그 아이의 화장실도 최고여야 하지 않을까요? 이 영상은 코코시루 자동 화장실과 함께합니다.